자, 30번. 관세법상 세율 적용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관세에 관한 조약의 편익을 받지 아니한 국가에서 국가의 생산물에 대한 관세율 특혜 제도를 적용하고 있는 국가는 현재까지 없다. 1번이 틀렸네요. 우리나라 이거는 편익관세에 대한 내용인데 현재까지 총 15개국에 대해서 편익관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이 틀린 내용이고, 2번 덤핑 방지 관세와 조정 관세가 동시에 적용될 경우 조정 관세에 덤핑 방지 관세를 추가하여 부과한다. 맞죠? 맞전 했죠? 우리 실행 관세도 더하고 뭐 2번 덤핑 방지 관세, 상계 관세, 긴급 관세는 플러스한다. 이 내용이 그 내용이고요. 3번 기본 세율보다 할당 관세율이 낮을 경우 할당 관세를 우선 적용한다. 기본 세율 요 밑에 맨 마지막에 있었죠. 그리고 할당 관세는 한 요 정도 있었나요? 할당 관세. 3번도 맞는 내용입니다. 국제협력관세보다 FTA 협정관세율이 높은 경우 국제협력관세율을 우선 적용한다. 이것도 국제협력관세는 아까 전에 제가 FTA 협정관세 이런 거 보시면 됩니다. 아까 여기 제가 적었었는데 기억나시죠? FTA 협정관세가 FTA 관세가 5%고 WTO 협정관세가 3%면 WTO 협정관세를 적용했죠. 그러니까 높은 경우 국제협력관세를 우선 적용한다는 내용도 맞습니다. 4번도. 따라서 답은 1번이고요. 편익관세 살펴보죠. 편익을 부여하는 관세입니다. 말 그대로 현재 총 15개국, 아시아, 중동, 대양주, 아프리카, 그리고 유럽 이렇게 총 5개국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지금 편익관세를 적용해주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그냥 한번 보시죠. 편익관세라는 게 있고 우리나라가 지금 적용 중인 세율이다. 뭐 예를 들어서 그 덤핑 방지 관세도 우리가 지금 실행하고 있는 세율이고요. 근데 그 상계관세라든지 그리고 긴급관세 이런 거는 지금 현재 실행되지 않고 있는 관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행되고 있는 세율에서도 편익관세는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31조. 31조란다. 31번. 미국의 국내 산업 피해 여부에 대한 조사 뒤에 관세부과 조치에 관한 신문기사이다. 다음 중 관세법상 관련이 있는 것은 그 박스 안의 내용 한번 보시죠. 보시면 조금 낯익은 내용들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거 무역위원회. 아까 봤죠? 무역위원회. 그리고 보면 세율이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공정가격 이하, 정상가격 이하로 판매되는 이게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여러분 답은 뭐게요? 답은 1번입니다. 1번. 덤핑 방지 관세. 미국의 관세인데 우리나라랑 별반 차이 없네요. 무역위원회가 이 세율이 이렇게 22.53%에서 6.19라고 되어 있는 거는 덤핑 방지 관세 같은 경우에는 그 제조국의 수출자별로 따로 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의 A, 우리나라의 A 기업한테는 너는 가격을 덤핑 조금 쳤으니까 한 2.53%만 덤핑 추가할게. 그리고 우리나라의 B 업체, 야, 너는 너무 덤핑 많이 쳤으니까 6.19%, 너희 물품을 수입할 때는 6.1%, 19% 관세를 추가할 거야. 이런 식으로 그 덤핑 방지 관세 같은 경우에는 수출국의 수출자별로 관세율을 따로 정하고 있다는 거. 이렇게까지 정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32번입니다. 관세법상 감면 제도와 관련된 설명이다. 올바른 것을 모두 기재한 것은 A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사원 등 종교단체의 예배용품과 식정용품으로서 외국으로부터 유상 수입되는 물품의 경우 관세법의 규정에 따라 종교용품, 자선용품, 장애인용품 등의 면세 적용이 가능한다. 유상 수입되는 물품이라 해서 틀렸습니다. 유상이 아니고 무상으로 기증되는 물품에 대해서는 종교용품, 뭐 면세 규정이 적용되거든요. 근데 A번에서는 유상으로 수입되는 물품이라 했으니까 틀린 내용. 그리고 B, 우리나라 거주자가 받는 소액물품과 상용 경품의 경우 관세법의 규정에 따라 소액물품 면세 규정 적용이 가능하다. B는 맞는 내용이고요. C. 오염물질의 배출 방지 또는 처리를 위하여 국내 제작 곤란 여부를 불문하고 환경오염 방지 물품 등의 감면세가 적용된다. 환경오염 방지 물품 등에 대한 면세는 국내 제작이 곤란한 물품에 대해서만 제한적으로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C도 틀린 내용입니다. D. 수입신고한 물품이 수입신고가 수리되기 전에 변질되었거나 손상되었을 때는 손상감세 적용이 가능하다. D도 맞는 내용이고요. 따라서 BD가 맞네요. BD. 틀린 내용들, 유상이 아니고 무상, 이거 소액물품이고 국내 제작 여부를 불문하는 게 아니고 국내 제작 곤란한 경우에만, 그리고 일본 손상감세라는 거 이렇게 하며 답이 4번입니다. 자, 문제 나온 면세 규정도 한번 정리해보죠. 종교용품 면세, 그리고 소액물품, 이거는 이렇게 네 가지. 문제 내기 딱 좋겠죠. 하나 뭐 바꿔가지고 정리해 두시고, 환경오염 방지 물품은 국내 제작이 곤란한 물품, 그리고 손상감세는 수입신고가 수리되기 전에 변질되거나 손상되었을 때 손상감세를 적용한다는 것까지 이렇게 정리, 감면 내용 정리해 두시고요. 정리해 두시라는 말은 외우라는 말입니다. 외우라는 말. 많이 외운 사람들이 무조건 합격합니다. 이런 단기적으로 해서 빨리 외웠다가 빨리 치고 나가야지 하나하나 학자처럼 이렇게 보고 있을 시간 없습니다. 무조건 많이 외우셔가지고 많이 맞추도록 그렇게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33번. 관세조사와 관련한 관세법상의 납세자의 권리 규정에 대한 설명이다. 올바른 것을 모두 기재한 것은 A부터 보시죠. 관세청장은 납세자 보호에 관한 보호에 관한 사항을 포함하는 납세자 권리 헌장을 제정하여 고시하여야 된다. 맞고요. 세관 공무원은 관세법탈, 부정감면, 부정환급 등에 대한 범칙 사건을 조사하는 경우 납세자 권리 헌장의 내용이 수록된 문서를 납세자에게 내주어야 된다. 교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C. 납세자를 긴급히 체포, 압수수색하는 경우 또는 현행범이 납세자가 도주할 우려가 있는 경우 납세자 권리 헌장을 내주지 않을 수도 있다. 잡아야죠. 바로. 바로 잡아야 되는데 납세자 권리 헌장 주고 할 시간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C도 맞는 내용. D. 납세자가 관세법에 따른 신고 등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 포탈 혐의가 있는 경우 등 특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납세자가 성실하며 납세자가 제출한 신고서 등이 진실한 걸로 추정하여야 된다라는 진실성 추정 원칙 뭐 이런 식으로 D번 또 맞는 내용이라서 답은 4번입니다. 4번. 자, 납세자 권리 헌장 한번 보시죠. 보시면 아까 문제에서 봤던 내용, 그리고 교부하는 경우가 범방앞판, 보세 판매장에 대한 조사를 하는 경우에도 납세자 권리 헌장 교부합니다. 그리고 예외, 긴급히 체포해야 된 현행범 같은 경우에는 교부 예외되고요. 성실성 추정이, 진실성 추정이 아니고 성실성 추정하는 경우 113조에 이렇게 규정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도 정리해 두시고 암기해 두시고, 자, A, B, C, D 다 맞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34번. 관세 조사 결과 납세의무자에게 납부세액 부족이라는 과세전 통지가 도착하였다. 납세의무자가 취할 수 있는 대응 방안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1번 과세전 통지에 대해 과세전 적부심사를 청구할 수 있다. 맞고요. 2번 납세의무자는 관세청장이 유권 해석을 변경하거나 새로운 해석이 필요한 경우 관세청장에게 과세전 적부심사를 청구할 수 있다. 2번도 맞는 내용입니다. 과세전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가 아니고 30일 이내에 과세전 적부심사를 청구해야 하므로 답은 3번이 틀렸네요. 30일 이내고요. 4번 위법 부당한 경우에도 과세전 통지에 대해 바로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 이게 행정심판 전치주의라고 관세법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관세법에만 거의 있습니다. 이거는 행정소송을 바로 제기할 수 없고요. 관세법상 그 행정심판 그리고 행정심판 심사청구를 거쳐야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게 행정심판 전치주의를 하고 있고 4번의 내용은 맞는 내용이니까.
행정심판 전지주의 이런 것도 한번 봐두시고요. 적부심사 및 행정심판 제도도 정리해봤죠. 자, 과세전 통지는 미리 부족한 경우에는, 징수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납세 의무자에게 그 내용을 서면으로 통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적부심사 받은 때에는 30일 이내 심사를 청구할 수 있고요. 근데 유권 해석, 새로운 해석이 필요한 경우에는 관세청장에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세관장 또는 관세청장에게 돼 있는데 보통 세관장한테 하거든요. 근데 유권 해석을 변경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관세청장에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받은 세관장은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 결과를 통지해야 되고, 그리고 행정심판제도 그 90일 이내 이 심사 청구를 해서 그 결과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 심사 청구 또는 심판 청구를 제기해야 행정소송을 할 수 있다. 이까지 과세전 적부심사 행정심판제도는 이렇게 이어서 연결시켜서 잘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 자, 35번. 다음은 면세점과 관련된 신문기사이다. 관련된 관세법상 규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박스는 제외하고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1번. 면세점은 관세법상 보세 판매장. 맞죠? 세관장은 보세 판매장에서 판매할 수 있는 물품의 종류, 수량, 장치, 장소 등을 제한할 수 있다. 맞는 내용이고요. 3번. 보세 판매장에서는 외국으로 반출하거나 일정 조건에 따라 관세를 면제받을 수 있는 외교관 등이 사용하는 것을 조건으로 외국 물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다 맞는 내용이니까 4번이 틀렸겠네요. 보세 판매장 운영인은 보세 판매장에서 출국자에게 판매된 물품에 대하여 세관장에게 수입신고 수리를 받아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보세 판매장의 반입 물품은 반입신고만 하면 되고요. 판매장은 판매한 경우에는 그 판매사항을 기록하고 유지하면 됩니다. 수입신고의 내용은 틀린 내용이기 때문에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정리해야죠 또. 자, 보세 판매장은 외교관 등의 상환의 조건으로 판매할 수 있고요. 특허 기간 5년입니다. 보통 보세 장치장의 보세구역의 특허 기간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보세 판매장은 5년 이내, 그리고 관리할 수 있다는 거. 보세구역 여러분 다 알고 계신가요? 지정보세구역에는 지정장치장, 그리고 세관검사장이 있고요. 특허보세구역에는 보세창고, 보세공장, 보세건설장, 보세전시장, 보세판매장 이렇게 있고, 종합보세구역은 이제 이 기능을, 특허보세구역의 기능을 두 가지 이상 수행하는 경우에는 종합보세구역으로 볼 수 있다는 거. 우리는 여기서 보세판매장이 맞죠? 특허보세구역에서. 정리해두세요. 정리. 자, 36번. 지식재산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딱 보면 5초 4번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됩니다. 제가 이건 암기식 또 따드렸는데 지식재산권 보호 보시죠. 보통 지식재산권은 수입할 수 없습니다. 원래 원칙이. 그 종류를 보면 저특상품 GD 해서 저작권, 특허권, 상표권, 품종보호권, 지리적 표시권, 디자인권 이렇게 종류를 명시해 놓고 있고요. 그리고 이 지식재산권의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관세청에게 신고를 해야 됩니다. 상표권 등을 신고하면 이제 세관장이 이런 물품들을 위반한 물품들이 들어올 때는 통관 보류를 하죠. 신고한 자에게 사실 통보하고 통보받은 자, 그러니까 권할 권리가 있는 자는 해당 물품에 대한 통관 보류 또는 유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정당하게 들어오는 건데 하는 경우에는 또 담보를 제공하고 통관 보류 유치를 해제를 요청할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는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지만 충분히 외울 가능성은 나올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한번 봐두시고요. 그리고 특히 종류, 그리고 수출 금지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신고를 해야 되고 통관 보류 요청할 수 있다는 거까지 하셔야 지식재산권 보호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보신 겁니다. 그래서 나오면 무조건 맞추도록 저특상품 지지 이런 거는 아까 전에 그런 문제는 5초. 자, 37번 보시겠습니다. 수출용 원재료에 대한 관세 등 환급에 관한 특례법상 관세 환급의 종류에 해당하는 것은, 이거 위에 거를 줄여서 한특법이라고 합니다. 한특법. 1번 보시면 1번 가온하급 환급은 관세법상 환급에 해당되고요. 계약 내용과 상이한 물품의 환급도 마찬가지 관세법상입니다. 그리고 간이정액 환급이 한특법상 환급에 해당되거든요. 4번도 관세법상 환급이니까 정답은 3번의 간이정액 환급이 한특법상 환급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나머지 간이정액 말고 개별 환급도 한특법상 환급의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관세법상 환급의 제도, 이게 종류가 좀 많거든요. 가온하급 환급, 아까 보기에서 본 가온하급 환급, 그리고 계약 내용과 상이한 물품의 환급, 지정보세구역, 그리고 자가사용 물품에 대한 환급, 종합보세구역, 이렇게 해서 가계자조, 가계지자종 이런 식으로 암기식 따가지고 이렇게 빠지는 거 없이 과계지자종 암기식 한번 외워두시고, 자, 간이정액 환급 한번 보시죠. 특히 중요한 게 간이정액 환급은 중소기업만 받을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 대기업 이런 데, 삼성 이런 데서는 못 받습니다. 중소기업에서만 받을 수 있는 환급이 간이정액 환급인데, 좀 너희들은 중소기업이니까 좀 편하게 받을 수 있게 내가 해줄게, 이런 게 간이정액 환급입니다. 그리고 간이정액 환급표를 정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HS 코드 어느 물품에 대해서는 10,000원당 10원 줄게, 이런 식으로 간이정액 환급표를 정하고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중소기업이니까 환급 실적이 이 정도까지는 중소기업으로 보고 우리가 환급해줄게 이렇게 정하고 있으니까 숫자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6억 원 봐두시고, 그리고 정익 환급률표는 그 평균 환급액 또는 납부세액을 기초로 하여 적정한 환급액을 정해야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간이정액 환급률 그리고 정익 환급률표까지 연결해서 이렇게 정리해 두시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에게만 적용된다는 거. 자, 38번 수출용 원재료에 대한 관세 등 환급에 관한 특별법, 아까 환특법 상의 환급 대상 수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외국에서 개최되는 박람회에 출품하기 위해 무상으로 반출하는 수출, 그리고 외국에서 위탁 가공할 목적으로 반출하는 물품의 수출. 3번 우리나라와 외국 간을 왕래하는 항공기의 기용품으로 사용되는 물품의 공급은 다 환특법상 환급 대상 수출입니다. 4번 한번 보시죠. 우리나라에 판매된 목적으로 수입되었다가 보세구역에서 단시 외국으로 반출하는 수출이라고 되어 있는데 반송에 해당되는 물품이고요. 수입되었다가 보세구역에서 다시 반출되었다기보다는 반입되었다가로 고치는 게 좀 더 깔끔한 문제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4번. 이 경우는 환급 대상 수출이 아니고 반송에 해당된다는 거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 환급 대상 수출. 앞서 문제 답은 4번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빨리 넘겼네요. 환급 대상 수출 한번 보시죠. 수출 신고가 수리된 물품, 무상 수출로서 이런 물품, 그리고 우리나라 안에서 외화를 획득하는 판매 또는 공사, 그리고 자유무역지역 입주기업체에 대한 공급, 그리고 그 밖에 수출로 인정되어 기획재정부령으로 정하는 것, 이렇게 딱 종류를 두고 있고, 특히 무상 수출로서 다음의 것은 우리가 복에서 봤던 내용들, 뭐 박람회, 그리고 뭐 위탁 가공 이런 부분들 다 봤었고요. 그리고 외국을 왕래하는 선박 또는 항공기의 선용품, 기용품으로 공급되는 것도 그 환급 대상 수출로 본다는 거. 무상 수출로서 이런 수출의 경우에는 종류가 많기 때문에 암기식도 따야죠. 박투대견 수위위해서 이렇게 총 7가지 암기식 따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이렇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암기식 따면 잘 외워집니다. 여러분들 이게 암기식을 굳이 이대로 똑같이 따라하는 게 아니고 조금 바꿔가면서 자기 취향에 맞도록 암기식 따가지고 외워두시면 더 잘 외워지실 거니까 너무 아 저걸 어떻게 다 외우지 이런 식으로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한번 외워보시도록 그렇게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환급 대상 수출 나왔으니까 조세랑 원재료도 한번 살펴보죠. 환급 대상 조세도 잘 나오는 편인데 뭐 관세 등이라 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특히 과태료, 가산세, 벌금 등은, 벌금 같은 경우에는 환급 대상 조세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이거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원재료, 화물소포 원대, 이것도 제가 암기식단 이유가 있겠죠. 시험에 잘 나옵니다. 화학적 또는 물리적으로 결합되는 물품, 소모되는 물품, 포장용품, 원상태, 수입된 상태 그대로 수출한 경우 원상태, 그리고 대체 사용 가능한 물품, 이렇게 해서 환급 대상 원재료는 화물소포 원대까지 환급 특례법상 환급 요건들, 수출 조세, 그리고 원재료까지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자, 39번. 다음은 수출용 원재료를 구입하는 경로에 대한 설명이다. 1, 2단계에서 양도세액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로 맞게 짝지어진 것은 A부터 보겠습니다. 원재료 수입업체 한국상사는 핸들 원재료를 수입해서 추가 가공 없이 대기업인 자동차 핸들 제조업체에 납품하였다. 아까 제가 추가 가공 없이 원상태로 납품, 공급하는 것을 분할 증명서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그리고 B, 수입 원재료를 가지고 대한공업사가 핸들을 제조했네요. 그리고 제조한 핸들을 대한공업사가 완성차 형태로, 아니다, 대기업 무역공업사가 대한공업사가 수입한 원재료를 가지고 공급받아서 그 수출을 했습니다. 맞죠? 그러면 대한공업사는 제조했네요. 제조 가공. 그리고 무역공업사한테 양도한 거고, 그렇게 되면 제조 가공 후에 양도하는 경우에는 기초원재료 납세 증명서, 기납증, 그렇게 보면 딱 바로 답은 4번이 되네요. 4번. 분할 증명서 한번 했고, 그리고 기초원재료 납세 증명서, 총 두 번의 양도세액 증명서류가 끊기게 되겠네요. 답은 4번이고요. 추가 가공 없이 그리고 제조하였다. 딱 이 부분만 가봐도 여러분들 감이 바로 오셔야 됩니다. 바로. 수입된 상태 그대로 거래된 경우에는 분할 증명서, 그리고 제조 가공 후 거래하는 경우에는 기초 원재료 납세 증명서, 이런 식으로. 자, 40번. 다음은 대한민국이 체결하고 있는 주요 FTA 현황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용어를 순서대로 올바르게 기재한 것은 한EU FTA의 원산지 증명서 발급 방식은 수출자가 발급하는 자율증명 방식으로 6,000유로입니다. 6,000유로. 6,000유로를 초과하여 수출하는 경우에는 원산지 증명서에 원산지 인증부호가 기재되어야 한다. 6,000유로 이하인 경우에는 인증번호가 필요 없겠죠? 인증 문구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B. 한 아세안 FTA 원산지 증명서 발급 방식은 기간 발급 방식으로 대한민국에서는 세관 또는 상공회의소에서 발급받을 수 있으며 유효기간은 1년이다. 한 아세안은 기간 발급이고요. C. 한미 FTA 원산지 증명서 발급 방식은 자율증명 방식이며 유효기간은 4년이다. 4년, 유효기간 4년 맞고요. 그러면 넣어봤는데 6,000유로, 한 아세안은 기간, 한미는 자율이고 4년, 한 아세안은 기간이고 1년. 정답은 3번입니다. 3번. 자, 보시면 한EU 원산지 증명서는 인증 수출자가 상업서류에 인증 문구 및 인증번호를 기재해야 됩니다. 6,000유로 초과하는 경우에는. 근데 6,000유로 이하의 물품은 인증번호가 없이라도 발급이 가능하다. 그 대신 인증 문구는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자필 서명까지. 이런 게 인증 문구거든요. 혹시나 시험에 나올까봐 한번 적어놨는데 한번 보시고, 그리고 기간 발급인지 자율 발급인지 제 암기식, 기간 발급에 기자를 넣어서 기신아인 호중남 이런 식으로 제가 암기식을 한번 만들었거든요. 싱가포르, 아세안, 인도, 호주, 중국, 베트남. 근데 호주는 기간 발급도 가능하고 자율 발급도 가능합니다. 혹시나 놓치지 말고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협정별 원산지 증명서 유효기간은 보통은 다 1년인데 칠레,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는 2년이 되고요. 미국이 제일 간대하다 맞죠? 4년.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교시 무역규범 이렇게 총 40문제 한번 풀어봤는데요. 또 이제 1교시, 같은 1교시 무역결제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